지금부터 우리가 볼 거는요, 동사의 가능형, 동사의 가능형입니다. 가능형 하면 일단 우리말에 뭐뭐 할 수 있다, 이게 먼저 떠오르게 해야 돼요. 역으로 말하면 우리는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는 그런 훈련도 해야 되니까는 무엇 할 수 있다는 일본어로 바꾸고 싶으면 바로 가능형이 떠올라야 됩니다. 중요해요. 이 동사의 가능형 만드는 방법은 동사의 가능형 만드는 방법은요, 그룹별로 다르죠. 다 기억하고 계신가요? 여러분들? 자, 먼저 일 그룹. 일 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미 마지막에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주고 루를 접속하면 되죠. 자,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첫 번째 일 그룹 동사 이크를 만약에 이 가능형으로 바꾸면 이케루가 되죠. 어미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주라고 했어요. 그죠? 그리고 루를 접속했잖아. 그럼 뭐가 된다? 바로 가다가 갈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뭐뭐 할 수 있다. 음. 오케이? 자, 하나만 더 볼까? 자, 일 그룹입니다. 카우, 사다. 가능형으로 바꾸려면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는 거니까 카에가 되는 거고, 그리고 루를 접속. 완성. 그러면 무슨 뜻이 된다? 바로 카우, 사다가 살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이해되시죠? 하나만 더 해볼까요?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. 하나만 더 해보면, 자, 카에루, 돌아가다. 카에루, 돌아가다. 얘는 모양은 이 그룹 같지만 예외 그룹 동사죠. 카에루는 돌아가다, 예외 그룹 동사. 자, 어미 우단을 어떻게 에단으로 바꿔주고 루를 접속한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카에레루가 되는 거죠. 그럼 돌아가다가 어떻게 된다? 돌아갈 수 있다가 되는 거죠. 그쵸? 자, 이제 이 그룹. 이 그룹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그룹은 간단해요. 루를 빼버리고 거기에 라레루를 넣으면 되죠. 자, 첫 번째 보면은 타베르, 이 그룹 동사 맞죠? 루 앞에 에단. 그죠?
루가 빠지고 이 자리에 られる가 들어왔죠. 그죠? 어, る가 ら로 바뀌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냥 る 탈락, られる. 접속. 뜻은 뭐다? 자, 食べる 먹다가 먹을 수 있다. 가능형. 뜻은 이렇게 바뀌고요. 하나 더 보겠습니다. 하나 더 볼게요. 寝る 자다. 어, 이 그룹 동사 맞죠? る 앞이 에단이잖아요. 그죠? なにぬね. 자, る가 탈락되고 られる 들어온다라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자다가 잘 수 있다가 되죠. 자다가 잘 수 있다. 寝られる. 아주 쉽죠? 그죠? 하나 더 볼까요? 보다. 이번엔 見る 보다. 이 그룹 맞죠? 어. 이거 일부러 지금 히라가나 안 써드립니다. 여기 위에 다. 이 정도는 여러분들, 여러분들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 가능형을 공부하고 있을 정도가 된다면, 이, 여기까지 진도를 뺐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이 정도 수준의 한자는 읽을 수 있어야지 맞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하테나일본어 교재를 공부하시는 분들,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가능형을 공부하고 있는데 이거를 읽을 줄도 모른다. 공부 잘못하신 거죠. 최소한 쓸 줄은 몰라도 읽을 줄은 아셔야죠. 요 정도 기초 한자는. 일부러 안 써드리는 겁니다. 어, 이 공부하시는 분들 간혹 그런 경우 있어요. 아니 좀 한자 좀 읽는 법 좀 써주지. 그러면 덧나나? 여러분들을 위해서 안 써드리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꼭 요 정도 읽을 수 있는 수준은 되셔야 된다는 거. 그게 맞다라는 거. 음, 그게 맞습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見る 보다는 る 앞이 이 단. 그래서 이 그룹 맞죠? る 빠지고 られる, 見られる. 자, 뜻은 보다가 볼 수 있다 되는 거죠. 여러분들 삼 그룹은 딱 두 개밖에 없죠. 여러분들 삼 그룹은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외우라고 했죠? 그쵸? 자, 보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삼 그룹은 딱 두 개밖에 없고 무조건 외우라고 했어요. 먼저 する는 できる, 하다 할 수 있다. 요렇게 된다고 했죠. 하다 할 수 있다. する,できる. 그죠? 하다, する. 자, 이번에는 오다, 来る. 오다는 来る는 来られる로 바꿔 쓸 수 있죠. 이렇게.
우리 이제까지 이렇게 해서 동사의 그룹별 가능형 만드는 법을 다 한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합니다. 자, 지금까지 가능형을 만든 거는 다 반말이죠, 반말. 근데 이제 모양을 딱 봐요, 모양. 일 그룹 모양 어때요? る 앞이 에단. 그죠? いける, 帰る. 다 그럴 수밖에 없죠. 왜냐, 여기서 그랬잖아요. 우단을 에단으로 바꿔주고 る라 그랬잖아요. 그죠? る 앞이 에단. 이 그룹 마찬가지 られる니까는 る 앞이 에단이죠. 그죠? 삼 그룹 できる, 来られる, る 앞이 이 단 에단. 어떤 모양? 어떤 모양? 가능형이 된다라는 거는 이 그룹 동사의 모양으로 바뀐다는 것과 같죠. 그죠? 그러면 존댓말 만드는 게 너무나 쉽다라는 거죠. 이 그룹 동사는 존댓말 만들 때, 정중형 만들 때 어떻게 했어요? る 빼고 ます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생각할 것도 없이 가능형은 그냥 る 빼고 ます 하면 존댓말 되는 거예요. 할 수 있습니다. 올 수 있습니다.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생각하지 말고 나올 정도 돼야죠. 살 수 있습니다. る 빼고 ます. 오케이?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특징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고요. 이해되셨을 걸로 보고 우리 이렇게 해서 동사의 가능형, 가능형 만드는 법 충분히 알아봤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시간을 내서 활용 연습, 하테나일본어 홈페이지에 활용 연습 영상 많이 있으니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